탈루스 나왔네? 설마 마스터이 같은 거 꺼내는 거 아니겠지? 브라이어 아닌 마스터이 예상한다. 저 채팅 보니까. <laughs> 술 마셨니? 와, 그레이브즈야. 진짜 그 챔프네. 안되겠다. 잡았어, 잡았어. 빼, 빼. 어? 아니, bottom 머선 일? 아니, 진짜 나 스태틱 르블랑 썼을 때 팀은 이랬으면 나 그마 갔다고 리얼로. 아, 진짜 섭섭서운하네. 하지만 난 과거의 미련을 조금 뭐, 조금밖에 안 둘 거야 이제. 아, 도망가. 아, 개뚜들이 맞는다. 어, 따봉. 내가 만만해? 어, 만만할 듯? 이거 이거 좀 빨리 잡아줘. 아! 야, 나 미드 라인, 미드 라인. 아, 점멸을 좀 더 빨리 썼어야 되는데. 그부가 좋아하는 라인이야. 먹고 무럭무럭 크렴. 아, 점멸을 조금만 더 빨리 썼으면은. 그죠? 아! 미니언. 맛있다. 집가 이 자식아 빨리. 아니, 뭔가 슬슬 킬각을 잡으려 하면 자꾸 뭐가 오네? 이 자식들 천재인가? 잡았다. 와, 진짜 서로 진짜 못했다, 그죠? 이 맞췄으면 아지르도 포기하고 프란스고 죽었을 듯. 진짜 긍정회로 굉장하시네요. 그런 마인드 본받고 싶습니다. 사실 저게 맞아, 실제로도. 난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단 말이야. 잡았다. 진짜 더럽게 힘드네, 잡기.
과연 펠펠리우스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 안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네요. 응? 잡았네? 게이덕인데? 지뢰야, 지뢰야, 나대지 말고 타고 골드나 먹어. 너, 너 그 정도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비기, 무한 부패 물약 빨기. 큐더블유 한 대만 맞아주라, 이사야. 아니, 한 대, <laughs> 한 대만 맞아줘. 거리 유지 지리네요, 그냥. 어, 서렌 나왔네? 지지요. 템 팔아야지. 안함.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이번 판 스태틱 한번 가볼까? 쓸 수 있으려나? 이제 내가 롱 소드 가잖아? <laughs> 바로 이제 팀들, 아니 롱 소드 갈 것도 없어. 기발 들잖아? 기발 보고 <laughs> 이거 나온다니까? 진짜 바로 저거 나와. 기발 드는 순간. <laughs> 르블 고인됨. 알아요. 아, 르블랑이 이런 취급을 받다니. 애들아, 물어보지 말아줘. 기발 든 거. 우리 팀 애들 안 물어보겠죠? 좋아, 이번 판으로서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 스태틱 르블랑 아직 괜찮은가에 대해서. 안 괜찮은 것 같아요. 벌써부터 공속이 개느려요. 공속룬이 느려. 공속 계수가 낮아가지고. 르블랑 쓰레기 돼서 만만했구나. 성공 들고 온 거 보니까 만만하긴 해. 하지만 나는 너 하나를 위해서 롱 소드를 사왔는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트. 카사딘 생각. 이 새끼는 왜 아직도 이거 가고 있지?
당했습니다.
이속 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버리셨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정신 차려요, 카사딘. 어? <laughs> 르블 너프됨. 암. 왜 했겠어? 할 줄 아니까 쓴 거지.
사딘아, 이제 르블랑 이거 롱 소드 안 깔 줄 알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난 유동적으로 가. 카사딘 눈 감고 하냐고요? 눈이 감겼을걸요 이제? 사딘이 이상한 이득 보려고 막 로밍 각젠다. 아니 얘 사딘이 어디 간 거야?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야, 난 뭐하고 있나 했네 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사딘 막 또 글, 이, 그 글 쓰는 거 아니야? 르블랑 static 더 너프해야 됨. 아직도 기어나옴 이러면서. 어디 갔죠 루시안이? 어이? 뽀삐가 튀어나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슛! 아! 아! 공속 개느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static이냐고.
전장의 지배자.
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야. 공칠공 국제전화네요 사딘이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번 판 솔직히 어떻게 해도 질 자신은 없다. 왜냐면 이 탑타워 골드를 먹는 순간 미친 성장을 해버린 거거든.
포탑을 파괴. 제압.
아! 죽을 뻔! 야, 누구들이 이렇게 세? 루시안인지 뭐 벨베스인지 모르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루시안은 팀이 밉다.
포탑을 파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개빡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 이거 루덴 하나로 뭐 어떻게 해보겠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서렌
학살 중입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부 저 친구 마스터 갈 수 있을까? <laughs> 스태틱이요? 그 카사딘이랑 갔어요. 라인전 하나만큼은 야무지거든요.